반갑습니다. 케어닥의 대표 박재병입니다. 케어닥은 이천십팔 년 설립한 회사이고요. 누적 거래가 한 이천칠백억 정도 되는 시니어 케어 업계의 역사적으로 가장 큰 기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저희는 인력 매칭 비즈니스인 병원의 간병, 그리고 보험사들한테 보험을 가입하였을 때 간병인 헬스케어 서비스, 그리고 집의 가사, 운동 서비스 등을 해놓은 회사, 그렇게 하다가 말씀하셨던 보조금 서비스로 이제 직영과 가맹 사업으로 전국 인프라를 구축을 하였고요. 이걸 바탕으로 이제 공간 비즈니스로 확장을 해왔던 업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 이 순간 만 삼천 분 정도의 어르신들을 케어하고 있고, 어, 케어, 저희는 케어 코디라고 하는 간병인 요양사분들이 약 오천 분 정도, 어, 활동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매달 한 팔십억 내외의 급여를 드리고 있는 회사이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는, 어, 병원이 약 백오십 개에서 백육십 개의 병원의 인력들을 관리하고 있는 회사이고, 병원 계약 기준으로는 전국 커버를 가장 크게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시겠지만 시니어 하우징 개발하실 때 의료 인프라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시죠. 그런 부분들에서 가장 먼저 좀 인프라를 구축한 회사이고요. 그렇다 보니 병원에서의 간병, 그리고 집에서의 방문 요양, 생활 돌봄, 운동, 그리고 가맹 보조금 서비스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한 하우징 개발 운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어, 다른 업체들은 이제 특수한 혹은 특정 영역 부분들만 개발하고 계신데, 저희는 흔히 아시는 노인복지주택이나 양로시설, 그리고 요양원, 주야간 보호소, 방문요양센터, 그리고 일반적인 민간임대주택이나 오피스텔 등의 시니어 컨텐츠 등을 엎어서 이제 컨-, 시니어 레지던스라고 하는 부분들의 업태를 만들어서 하고 있고요. 시니어 하우징 영역에서는 저희는, 어, 상품 컨설팅, 운영 컨설팅, 자체 개발, 그리고 저희가, 어, 지분 참여 혹은 투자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어, 엊그제 기사가 난 인베스코라고 하는 업체랑 저희가 펀드를 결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국내 일 호로 시니어 하우징만 전문 개발 운영하는 이제 operation corporation으로 출범을 했고요. 그 시니어 하우징은 저희가 직영도 하고 위탁 운영도 하고 있고, 이제 franchising이라고 해서 저희의 브랜드 등을 운영하고 시스템만 파는 형태도 하고 있습니다. 뒷단에 계신 이제 아까 재원수도 계셨지만 저희도 플랫폼에서 시작한 기업으로 자체 이알피, 자체 피엠에스를 개발 운영하고 있고, 내부에는 이제 설계 인력 그리고 디자인 인력도 계셔가지고 자체, 어, 디자인 컨텐츠 등도 체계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많이 보셨던 장표이긴 하겠지만 어르신들이 active, independent, assisted, nursing, 호스피스 단계가 있는데, 이 전 영역을 저희는 케어닥이라고 하는 인프라를 통해서 케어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하우징 영역을 준비를 해서 그때는 뭐 시니어 하우징이 잘 인지가 안 되셨던 영역 부분에 준비를 해서 이십삼 년 칠월에 케어닥 케어홈이라고 하는 새로운 타입의 시니어 타운을 런칭을 했습니다. 케어가 있는 실버타운, 기존의 시니어 타운 등에서 간병요양 서비스가 부재한 영역 등을 저희는 문제라고 보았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간병 인프라, 요양 인프라를 바탕으로 케어를 끝까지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세를 저희는 부동산적 관점에서 더 받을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확장을 했고, 현재까지 저희가 네 개소를 오픈했고요. 일 년 만에 향후 계획된 거는 저희가 삼 년 내에 오십 개소 오픈을 예정이고, 그거는 이제 매입이나 딜 파이프라인이 다 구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뭐 공간 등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내부에서 기존에 이제 케어 서비스 혹은 이런 부분들의 역량을 갖춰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다음 세대의 케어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스마트 기저귀나 맞춤형 운동 시스템, 그리고 뭐 이런 이제 기존의 요양원들이나 케어가 강화된 시설들에서 있는 부분들을 주거로 가져와서 케어 서비스의 중심이 된 주거 공간이 어떤 거냐를 재정의를 해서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더는 어, 시니어 하우징을 다음 세대로 업그레이드 할 때 무엇이 중요할까라고 보았고, 저희는 이게 공간 비즈니스가 굉장히 중요하다. 공간을 어떻게 재정의하고 어, 어르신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 체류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의 어, 동선이나 혹은 그들의 생활 패턴, 어르신들의 인지, 어르신의 만족도까지를 제대로 개발하기 위해서는 자체적인 시니어 하우징의 디자인 설계 가이드가 필요하다고 봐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네, 설계 전문가들을 모셔서 자체 인력으로 해서 나왔고요. 이거는 아마 저희 다음 주 중에 기사로 배포될 예정입니다. 네, 저희는 뭐 여러 전문가분들이 있는 전문가 집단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 뭐 스타트업으로서 저희는 성장을 해서 현재 기업 단계는 이제 시리즈 C를 앞두고 있는 기업이고요. 여러 시니어 타운들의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성장을 한 회사이고, 여러 푸드 회사나 병원들, 그리고 저희 강점은 여러 보험사들의 케어를 하면서 이제 잠재적인 마케팅 풀로서도 가지고 있고, 저희가 테크 플랫폼으로서 케어닥이라고 하는 앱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약 삼십만 분 정도의 디비가 있다 보니까 여기에 자체적인 시니어 하우징 개발할 때 저희가 푸시 등을 보내서 저희 자체 마케팅도 하고 있고, 타 시니어 하우징들도 광고를 해드리면서 같이 상생 협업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정리해보면 일반적인 호텔이나 금융 등등의 업체들은 특정 영역만 하십니다. 노인복지주택이라고 하는 일종의 라이트한 영역만 하시는데, 저희는 후기 고령자, 요양원, 주야간 방문요양센터, 그 뒷단에 있는 디자인 설계, 그리고 피엠에스 플랫폼 등을 통해 광고까지 시니어 하우징 관련된 대부분을 하고 있는 일이 많은 회사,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보면은 저희랑 파트너를 맺으시면은 적극적으로 아끼지 않고 저희 리소스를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